박병은, 호두앤유와 전속계약, 김혜수 신하균과 한솥밥, 공식. 배우 박병은이 호두앤유 엔터테인먼트와 전속계약을 체결했다. 28일 호두앤유 엔터테인먼트 측은 박병은 배우가 당사와 전속계약을 체결했다며 그동안 섬세하고 깊이 있는 연기로 우리에게 큰 울림을 선사해온 박병은 배우의 새로운 시작을 함께 할 수 있어 매우 기쁘게 생각한다 라고 밝혔다. 이 계약은 박병은의 경력에 새로운 전환점을 마련할 것으로 기대된다. 호두앤유 측은 박병은의 연기 스펙트럼을 높이 평가하며 전폭적인 지원을 약속했다. 이어 당사는 앞으로 박병은 배우가 안정적인 환경에서 최고의 역량을 발휘하며 활동을 이어갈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 전폭적인 지원 속에 왕성히 활동해 나갈 박병은 배우에게 따뜻한 응원과 관심 부탁드린다. 라고 덧붙였다. 박병은은 2000년 MBC 드라마 신귀공자로 데뷔한 후 영화 시민덕희, 더 문 로비, 드라마 이브 오 마이 베이비 인간실격 등 다수의 작품에서 활약했다. 그의 데뷔작 신귀공자는 MBC 공채 탤런트 29기로 선발된 후 첫 주연작이었다. 영화 시민덕희에서는 주연으로 열연하며 제44회 청룡영화상 남우조연상 후보에 올랐다. 더문은 SF 재난 블록버스터로 솔경구, 도경수와 호흡을 맞췄다. 로비는 정치 스릴러로 그의 깊이 있는 연기를 재확인했다. 드라마 이브에서는 서예지, 박병은, 유선, 이상엽과 함께 복수극을 펼쳤다. 오마이베이비는 tvN 로맨틱 코미디로 장나라와 케미를 보여줬다. 인간실격은 JTBC에서 전도연, 류준열과 함께 인간 내면을 탐구했다. 박병은은 20년 넘는 경력 동안 50여 편의 작품에 출연하며 조연부터 주연까지 소화했다. 그의 연기는 항상 캐릭터의 심리를 세밀하게 표현해 호평을 받았다. 최근작으로는 넷플릭스 시리즈 마스크걸과 영화 헌트 등이 있다. 마스크걸에서는 김모미의 주변 인물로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헌트는 이정재 감독 데뷔작으로 스파이 액션을 선보였다. 박병은은 연극 무대에서도 활발히 활동하며 뿌리 깊은 연기력을 쌓았다. 대학 시절 연극 동아리에서 시작해 프로 데뷔 전까지 무대 경험을 쌓았다. 호두앤유 엔터테인먼트는 2019년 설립된 매니지먼트사로 배우 중심 라인업을 자랑한다. 한편 호두앤유 엔터테인먼트에는 배우 김혜수, 신하균, 전혜진, 윤상현 등이 소속돼 있다. 김혜수는 하이에나 시그널 등으로 대표되는 톱스타다. 신하균은 괴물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짐승들로 연기파 배우로 인정받았다. 전혜진은 불한당 헌트 등에서 강인한 이미지를 구축했다. 윤상현은 품위 있는 그녀 18어게인으로 대중적 인기를 얻었다. 호두앤유는 배우들의 개별 활동을 존중하며 프로젝트별 지원 시스템을 운영한다. 박병은의 합류로 소속 배우 간 시너지 효과가 기대된다. 앞으로 드라마, 영화, OTT 플랫폼 등 다채로운 작품에서 활약할 전망이다. 박병은은 계약 소감으로 새로운 가족과 함께 더 좋은 연기를 보여드리겠다 고 전했다. 소속사 측은 구체적인 차기작 일정은 아직 미정이라고 밝혔다. 팬들은 SNS를 통해 축하 메시지를 쏟아내고 있다. 박병은의 공식 인스타그램 팔로워는 10만 명을 넘었다. 호두앤유 공식 채널에서도 환영 포스터를 공개했다. 이 계약은 연예계 매니지먼트 시장의 변화를 반영한다. 중견 배우들의 안정적 활동 기반이 강화되는 추세다. 박병은은 1977년생으로 올해 48세다. 충남 논산 출신으로 중앙대학교 연극영화과를 졸업했다. 군 복무 후 본격적으로 연기 활동을 시작했다. 다양한 장르 소화 능력으로 캐스팅 1순위 배우로 꼽힌다. 최근 인터뷰에서 캐릭터에 몰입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강조했다. 호두앤유는 글로벌 프로젝트도 추진 중이다. 박병은의 해외 진출 가능성도 열어두고 있다. 계약 기간은 비공개이나 장기적 파트너십으로 알려졌다.